풀어보면 별거 아니야.
안녕하세요. 우리 오늘은 법인세법 실무 예제 이 다시 일 번을 풀어보도록 할게요. 이번 예제는 소득처분에 대한 예제 문제고요. 소득처분 중에서도 사외유출과 관련된 아주 기본적인 내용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세무조정과 사외유출에 대한 기본 개념을 알고 계신다면 아주 간단하게 풀리는 개념을 짚어주는 그런 예제 문제입니다. 그러면 제가 문제 푸는 시간 일 분 드릴 테니까 한번 풀어보시고 같이 풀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식회사 경희의 제칠 기 손익계산서 상의 소모품비 중에는 K씨가 사용한 비용 백이십만 원이 포함되어 있다고 합니다. 자, 우리 이 밑줄 친 한 문장을 해석할 줄 알아야 되는데요. 손익계산서 상의 소모품비 계정으로 주식회사 경희가 백이십만 원에 상당하는 금액을 비용 처리해 놓았다는 의미입니다. 세무회계 문제풀이를 하다 보면요, 이런 패턴의 문장이 반복적으로 사용이 되는데요. 손익계산서 상에 포함되어 있다. 손익계산서 상에 계상되어 있다. 이 얘기는요, 이미 법인이 장부에 비용 처리를 해 놓았다는 얘기예요. 음. 그리고 다음 문장, 그런데 해당 비용 백이십만 원은요, 이 법인의 업무와는 무관한 비용이래요. 음. 하지만 우리 법인세법은 어떻게 손금 인정하고 있죠? 당연히 해당 법인의 사업과 관련하여 발생된 그런 손비여야만 법인세법에서도 어, 너가 작성한 그 비용이 우리도 손금이야, 이렇게 인정하는 거죠.
그리고 또 초보분들을 위한 하나의 설명은 회계적으로는 우리가 용어를요, 비용이라고 표현하지만요, 법인세법은 손금이라고 표현을 해요. 회계에서 비용인데 법인세도 손금이야. 어, 그러면은 어떤 차이가 발생하지 않고요. 회계에선 비용인데 법인세법에서는 손금이 아니야 하면은 우리가 손금 불산입이라는 조정을 하게 되죠. 법인이 소모품비 백이십만 원을 비용 처리해 놓았다면요. 지금 장부상 분개는 아마도 뭐 체크카드였거나 아니면 통장 인출을 가정했을 때는 대변에 보통예금 백이십만 원이 이제 나가고 차변에 소모품비 비용 처리를 이렇게 계산해 놓았을 거예요. 자, 근데 세법상으로는요. 아까 뭐라고 했죠? 보통예금 백이십만 원 나간 건 이제 팩트니까 대변을 건드리진 않지만 우리 차변에 있는 이 비용 백이십만 원은요. 세법에서는 손금이 아니다라고 했죠. 그러면 사실 얘는 손금이 아니야. 근데 이 백이십만 원은요, 회사 내부에 남아있는 금액이 아니라 이미 통장에서 인출돼서, 어, 사외로 나간 금액이 돼요. 그래서 우리는 사외 유출 금액 백이십만 원이라고 세법은 인식을 해요. 그러니까 이 백이십만 원은 손금이 아닌 거죠. 음, 비용이 아니다라는 표현인 거죠. 장부와 세법에서의 차이나는 금액을 조정하게 되는데요. 그러한 조정이 바로 세무조정이 되죠. 그러면 지금 차이나는 거는 비용 백이십만 원 계상한 거를 법인세법에서는 손금으로 인정하지 않는다라고 했으니까 우리는 그런 조정을 손금 불산입 조정이라고 해요. 음, 손금 불산입 백이십만 원까지 하시면은 이건 세무조정을 한 것이고요. 이 세무조정을 하게 되면요, 우리 법인세 세금 낼 때, 과세소득을 계산할 때요, 비용이 부인되기 때문에 과세소득이 플러스 백이십만 원이 되는 효과가 발생을 합니다. 비용이 부인되기 때문에 전체적인 과세소득은 업이 되겠죠. 자, 그러고 나서 끝이 아니죠. 우리 세무조정의 단짝인 소득처분 해줘야 되는데요. 소득처분은 이 백이십만 원은 대체 누구에게 귀속이 되었느냐라는 것까지 한번 따져서 마지막에 플러스 소득처분을 하게 돼요. 자, 그러면 우리 케이스별로 한번 이 괄호 안에 들어갈 소득처분을 한번 해보죠. 자, 우리 앞서 본 것처럼 어떤 케이스건 일단 업무 무관 비용 백이십만 원은 모두 손금불산입으로 세무 조정이 될 거예요. 그럼 소득처분은 그 귀속에 따라 달라지는데요. 한번 케이스별로 살펴볼게요. 자, K씨가 만약에 일 번 임직원이었다라고 하면요. 법인은 우리 임직원한테 뭘 준 거랑 같이 보내면요. 아, 상여를 준 거구나. 이렇게 처분을 한다는 얘기고요. 임직원이 아닌 주주였다. 일반 주주였다라고 하면요. 우리는 아, 배당을 준 거구나. 이렇게 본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주주 등이 아닌 법인이었다라고 하면은 우리는 이때 기타 사외 유출이라는 처분을 하게 되는데요. 기타 사외 유출 처분 같은 경우에는 처분을 하고 향후에 어떠한 액션이 필요 없는 아주 깔끔한 처분이에요. 요건 마지막에 다시 한번 설명드릴게요. 자, 그 다음에 출자 임원이었다. 어, 출자 임원이었던 표현은요. 여기 지금 일 번에서 우리가 임직원의 케이스와 그리고 주주의 케이스가 혼합되면 우리가 그게 바로 출자 임원이라고 표현하죠. 근데 이 출자 임원은 어, 그러면은 상여 처분해야 돼, 배당 처분해야 돼. 요 문제가 생기는데요. 이때 우선시 되는 건요, 바로 임직원 신분이 주주보다 더 우선시 됩니다. 그러면 이때 소득 처분은 상여로 처분이 돼요. 자, 법인 주주다라고 하면요. 우리 케이스 이 번에서 이 주주와 그리고 법인 케이스가 합쳐진 거죠. 그럼 법인 주주일 때 뭐가 더 우선되냐면요. 이때는 법인이 더 우선시 됩니다. 소득 처분은 뭐가 돼야 되죠? 삼 번과 같이 동일하게 기타 사외 유출로 처분해 주시면 돼요. 일 번부터 오 번까지의 어떠한 자도 아니야. 그 외의 자야 라고 한다면요. 우리 소득세법상에도 마찬가지로 종합소득세 할 때 앞에 소득에 열거되지 않은 그 외의 소득 어떤 거죠? 바로 기타 소득. 마찬가지로 법인세법도 일 번부터 오 번의 귀속자가 아닌 그 외의 자는요. 기타 소득으로 소득 처분을 해요. 자, 그런데 귀속이 누군지 사실 밝혀보려고 했더니 밝혀지지가 않아. 그 귀속이 불분명해 라고 하면요. 아, 불분명하구나. 그러면 관리를 못한 누구 책임? 바로 대표자 책임이야 해서 대표가 상여를 받은 걸로 소득 처분을 하게 돼요. 소득 처분이 발생하게 되면요. 우리는 이 소득의 귀속자에게도 추가적으로 세금에 대한 과세 관련된 행위를 해줘야 돼요. 예를 든다면은 임직원에게 상여 처분을 했다라고 하면요. 우리가 이러한 상여 처분은 보통 삼월 법인세 하는 과정 중에 하게 되거든요. 그러면 임직원은 이미 이월 달에 연말정산을 완료했겠지만 이 상여받은 금액을 연말정산 금액에 얹어서 우리 이런 금액을 인정상여라고 해요. 그래서 이런 금액이 더해지면 임직원들은 추가적으로 소득세를 부담하게 되죠. 마찬가지로 주주 등에게 배당소득 처분하게 되면은 주주 등은 추가로 배당소득세 발생하는 거고요. 출자 임원도 상여 처분 당연히 추가적인 소득, 그 소득세가 발생하는 거고, 그 외의 자도 마찬가지고 귀속이 불분명한 경우도 이렇게 상여, 배당, 상여, 기타 소득, 대표 상여 모두 다 그 귀속자에게 추가적인 세금 이슈가 발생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앞서서 살짝 설명드린 것처럼요. 우리가 만약에 기타 사외 유출이라는 소득 처분을 하게 되잖아요. 이 처분은요, 예외적으로 소득 처분을 했지만 해당 귀속자에게 추가적인 세금 이슈를 발생하지를 않아요. 그래서 실무를 할 때는 기타 사외 유출로 소득 처분한다라고 하면은 굉장히 깔끔하고 마음이 편하고요. 이렇게 상여, 배당, 뭐 기타 소득 이런 소득 처분 발생하면요, 추가적인 서류도 필요할 것이고 그 귀속자에 대한 세금 이슈까지 해결해 줘야 되기 때문에 사실 업무적으로 더 많은 시간이 필요하게 되죠. 음. 자, 그럼 우리 또 다음 시간에 새로운 문제 풀어보도록 할게요.